자, 안녕하세요. 대치용사의 리틀용사입니다. 제가 오늘 풀어볼 것은 초등 일 학년 덧셈과 뺄셈, 한 자릿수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풀어볼 예정입니다. 자, 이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 플러스 칠은 팔이기 때문에 어, 뺄셈식으로 나누어지는 것은 어, 팔 마이너스 일은 칠과 팔 마이너스 칠은 일이겠죠. 자, 삼 번 문제. 어, 일 플러스 삼은 사는 두 개로 또 나눠지겠죠. 사 마이너스 일은 삼이랑 사 마이너스 삼은 일로 나누어지겠죠. 첫 번째 건 사 마이너스 일은 삼, 두 번째 것은 사 마이너스 삼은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사 번 문제. 육 플러스 이는 팔이기 때문에 뭘로 나눠지겠죠? 팔 마이너스 이는 육과 팔 마이너스 육은 이겠죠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요. 오 번 문제. 사 플러스 일은 오이기 때문에 오 마이너스 일은 사와 오 마이너스 사는 일로 나눠지겠죠. 자, 육 번 문제. 이 플러스 사는 육이기 때문에 어, 두 개로 또 나눠지겠죠. 육 마이너스 이는 사와 육 마이너스 사는 이로 나눠지겠죠. 자, 칠 번 문제. 또 이 삼 플러스 이는 사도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사 마이너스 이는 삼과 사 마이너스 삼은 일. 이런 삼과 사 마이너스 삼은 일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고요. 팔 번 문제. 삼 플러스 육은 구이기 때문에 또 두 개로 나눠지겠죠. 구 마이너스 삼은 육과 구 마이너스 육은 삼으로 나눠지겠죠. 어, 구 마이너스 삼은 육과 구 마이너스 육은 삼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. 그 다음에 구 번 문제. 어, 구 마이너스 삼은 육과 구 마이너스 육은 삼으로 나눠지겠죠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자, 십 번 문제. 일 플러스 오는 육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육 마이너스 일은 오와 육 마이너스 오는 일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.
자, 십일 번 문제. 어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 플러스 이는 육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육 마이너스 일, 이는 사와 육 마이너스 사는 이로 나눠지겠죠. 자, 십이 번 문제. 오 마이너스 영은 오와 오 마이너스 오는 영으로 나눠지겠죠. 자, 십삼 번 문제. 칠 마이너스 일은 육과 칠 마이너스 육은 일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자, 십사 번 문제. 일 플러스 이는 삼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삼 마이너스 일은 이와 삼 마이너스 이는 일로 나눠지겠죠. 삼 마이너스 일은 이와 삼 마이너스 이는 일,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겠죠. 자, 십오 번 문제. 이 플러스 삼은 오이기 때문에 어, 오 마이너스 이는 삼과 오 마이너스 삼은 이로 나눠지겠죠. 자, 십육 번 문제. 칠 플러스 일은 팔이기 때문에 또 이거 두 개로 나눠지겠죠. 팔 마이너스 일은 칠, 팔 마이너스 칠은 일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초등 일 학년 덧셈과 뺄셈 한 자리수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풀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!